방방곡곡 동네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2021년 마을미디어 프로젝트 기초의원 정책 콘서트인 주민의회 정상회담이 이번에는 삼례에서 열렸는데요. 방송 시작 전 현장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평소에 했던 정책 제안 부분들을 심도 있게 같이 토론하면서 가볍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방송을 통해서 그동안 또 우리 의회에서 여러 가지 했던 사안들을 또 우리 기자님들과 소통하면서 주민들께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떨려요. <laughs>
두 분 의원과 함께 일부분이지만 지역 문제를 같이 논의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게 돼서 의미 있게 생각을 합니다.
들렸거든요. 청년몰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송재진 대표님 좀 설명 좀 해주시죠.
아직 충분히 활성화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삼례 사람들에서도 청년몰의 가게 사장님들하고 취재를 통해 가지고 한 두어 차례 이렇게 소개도 하고 이렇게 했는데 2층에 있어서 그런지 접근성이 좀 떨어지는 건지 충분히 아직 알려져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광장에 가보면 막 외부에 물건이 잔뜩 쌓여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쌓여 있는 이유가 가게가 좁아서 그 물건을 안에다 넣을 수가 없대요. 그래서 이게 도난의 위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에 넣지 못하고 밖에다 쌓아놓고 있다라고 이 말씀을 하셨고요. 그리고 또 밖에다 쌓아놓으니까 당연히 가게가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계속 악순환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사실 구조적인 문제가 저는 좀 있다고 보거든요. 시장은 좀 개방성이 있어야 되는데 구조적으로 밀폐되어 있다 보니까 저부터도 이렇게 시장을 가면은 구시장은 쭉 지나가면서 양쪽으로 장을 볼 수 있고, 그런데 현대시장 같은 경우에는 구시장과 지금 단절돼 있고 또 막혀 있다 보니까 추후 국가 사업을 통해서 조성된 광장을 새롭게 리모델링하고.
지역 상권, 그다음에 지역민이 같이 가야 된다는 관점에서 좀 계속 제안을 했던 부분이고요. 청년몰은 많이 염려들 하고 있고 저 또한 이렇게 염려하고 있지만 이걸 어떻게 할 것인가 부분은 상당히 많은 노력이 필요하지 않나.
오해한 부분도 있었고 이해 못한 부분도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해소돼서 좋았고요. 이제 이렇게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이런 분들의 활동을 좀 주민들에게 알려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그의 역할이나 활동에 대해서 자세히는 주민들이 알기는 어렵거든요. 이런 계기가 좀 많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요.
주민들의 의견을 좀 알 수 있어서 앞으로 의정활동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 의견을 대기관 의원으로서 같이 정책에 반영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사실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은 주민들을 접할 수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런 정책 간담회를 통해서 지역의 현안 문제 또 우리 의정 활동을 소개하면서 앞으로 더욱더 발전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송천동의 교통 흐름 문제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니죠. 거기에 불법 주정차까지 더해져 교통 흐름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피해를 확인하기 위해 조재익 기자가 송천동 내의 불법 주정차 현장을 직접 다녀왔습니다.
네, 저는 지금 송천동 솔내로 인근 아파트 단지 옆에 도로에 나와 있는데요. 저희가 그동안 계속 송천동의 여러 교통 문제들을 이렇게 고발을 해왔었는데 오늘은 송천동의 가장 심각한 문제 중 하나인 불법 주정차 문제를 다뤄볼까 합니다. 지금 솔내로를 길을 따라서 쭉 걷고 있는데요. 보면 아시겠지만 이쪽뿐만 아니라 건너편 도로까지 불법 주정차된 차량이 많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이쪽 지금 제가 걷는 곳 쪽에는 잠깐 차를 멈춰놓은 게 아니고 그냥 아예 주차를 해놔서 차선 하나를 아예 막아버리는 그런 모습인데요. 때문에 여기가 2차선 도로임에도 불구하고 지나다니는 차들이 이쪽 한쪽 차선을 거의 대부분 이용을 하지 못하는 불편함을 겪고 있습니다. 네, 이 장소를 살펴보셨는데요. 또 다른 장소인 전라고 사거리 쪽을 사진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흰색 실선 같은 경우에는 주차도 가능하고 정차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노란색 점선으로 되어 있는 대부분의 도로가 아마 가장자리에 노란색 점선으로 되어 있을 텐데요. 이곳은 이제 원칙적으로 주차는 금지되지만 정차 같은 경우에는 보통 5분에서 10분 사이로 이렇게 허용이 된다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송천동에 크게 두 곳을 돌아보면서 불법 주정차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사실 불법 주정차를 일부러 하고 싶어서 하는 시민분들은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의 주차 공간이 항상 크게 부족하기 때문인데요. 단순히 시민의식의 부재로만 몰아가기보다는 정부나 행정에서 불법 주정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다양한 대책들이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송천동 마을신문 기자 조재익이었습니다.
전주역 첫 마중길을 가면 빨간 건물을 보셨을 텐데요. 이곳은 올해 4월에 개관한 첫 마중길 여행자 도서관입니다. 책의 도시 전주를 내세우며 여행길의 쉼표를 제공하는 이곳, 우아한 거리의 소식지 한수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전주의 마중몰인 첫마중길입니다. 최근에는 안심도로 공모전에서 우수 사례 부문 대상에 선정되어 국토교통부 장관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첫마중길을 다니다 보면 빨간 컨테이너를 쉽게 찾을 수 있는데요. 몇 년 동안 이 컨테이너는 흉물처럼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지난 4월에 이 컨테이너가 첫마중길 여행자 도서관으로 탈바꿈했습니다.
전주시는 우리 지역 특성을 고려해서 규모는 작지만 세상에 하나뿐인 특성화 도서관들을 짓고 있습니다. 먼저 딱딱한 관공서 이미지가 있는 시청사 로비에 책기둥 도서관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전주역 앞에 첫 마중길 여행자 도서관, 그다음 평화동 학산 숲속 시집 도서관을 만들었습니다. 특성화 도서관 중에서 전주역 앞 첫 마중길 여행자 도서관은 지금 막 전주에 도착한 여행자의 휴식 공간이며 특색 있는 도서를 구비한 특성화 도서관입니다. 자동차보다는 사람의 도시, 콘크리트보다는 생태의 도시, 직선보다는 곡선의 도시를 지향하는 첫마중길에 아주 특성화된 도서관이죠. 평화도서관은 전주에서 최초로 개방형 창의형 도서관으로 탈바꿈했습니다. 거기에는 둥근 서가가 있어서 기대어 책을 읽을 수가 있고요. 나중에 그곳이 공연장으로 변신하기도 합니다. 또 삼천도서관은 어린이들을 위한 미끄럼틀과 정글짐까지 있습니다. 또 온 가족을 위한 극장도 있어서 엄마와 아이들이 함께 찾기에 좋은 도서관이고요. 어린이들은 엄마에게 도서관에 또 놀러 가고 싶다고 말을 합니다. 또 완산도서관은 글을 쓰고 책을 읽고 독립출판까지 할 수 있는 자작자작 책 공작소가 있습니다. 그곳에서 시민들과 작가들이 함께 모여서 책을 읽고 글을 또 쓰고 출판까지 하는 그런 활동을 적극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여행하시는 분들이 잠시 쉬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마음껏 쉬실 수 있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책은 데이비드 호크니의 비거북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크고 무거운데요. 이렇게 천천히 보시면서 데이비드 호크니의 한 600점 정도 되는 작품들을 천천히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와봤지만 새롭게라는 이 여행과 관련된 책들이 있습니다. 전주를 컨텐츠로 한 다양한 책들이 있고요. 보이시는 이 천마중길 컬러링 엽서 체험이 있습니다. 천마중길을 주제로 일러스트 작가들이 만든 엽서인데요. 앉아서 컬러링 엽서를 체험하시면서 이 공간을 더 즐기실 수 있고요. 이 공간은 아트북 갤러리로 원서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보이시는 것처럼 다양한 미술, 건축, 사진, 예술 서적들이 많습니다. 오셔서 천천히 감상하시면 예술의 세계에 흠뻑 젖어들 수 있습니다.
삼례의 대표적 관광지 삼례 문화예술촌이 있죠. 이 건물은 쌀 창고의 모양을 띠고 있어 역사가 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해방 이후 2010년까지 농협 창고로 쓰여졌던 이곳이 2013년 삼례 문화예술촌이라는 이름으로 재탄생했습니다. 이곳에서 가족 뮤지컬이 열린다고 해 방방곡곡 동네 뉴스팀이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그 속에 너만 보여. 작은 두근거림도 들킬 것만 같아.
얘들아, 괜찮아?
냉순이 누나! 우리 엄마가 잡혀갔어요!
지역의 스토리를 저희들이 찾다 보니까 마침 원작이 있어서 그 작품을 저희들이 각색을 해서 우리 주변 이야기, 우리 이야기, 특히나 이 공간하고 어울릴 수 있는 이야기를 찾다 보니까 이번에 이 작품을 공연하게 됐습니다. 최종적으로 5명만 뽑으려고 했는데 아이들이 워낙 열정적이고 굉장히 열심히 해서 계획하고 다르게 나머지 5명도 해서 10명으로 최종적으로 선발해서 진행을 했던 것입니다.
여기에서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이들이 좀 나오는 개구리, 맹꽁이 그들이 좀 주인공이 돼서 그쪽으로 많이 이렇게 신경을 썼던 것 같습니다. 예. 이런 작품들이 특히 또 완주에서 이루어진 건데 지방에서도 얼마든지 해낼 수 있다는 그런 많은 경험에 의해서 또 많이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서울 못지않게 이제 지방에서도 충분히 좋은 작품이 많이 나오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삼례 문화예술촌에 대한 얘기를 썼는데요. 그 지역이 예전에는 맹꽁이가 되게 많이 살았던 곳이었거든요. 그리고 일제강점기에는 삼례 들판에 그 쌀 수탈을 하기 위해서 일본 사람들이 거기 농협 창고를 짓고 그리고 삼례에서 나왔던 많은 쌀들을 비축했던 곳이어서 굉장히 아픈 곳이에요. 일제강점기의 그 삼례의 수탈과 또 거기 살고 있는 생태 역사를 어떻게 버무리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생태 역사 동화로 엮게 되었어요. 사실 원작자로서는 굉장히 기쁜 일이죠. 제 동화책으로 또 뮤지컬이 제작돼서 전북에 있는 많은 시민들이 찾아가서 그 뮤지컬을 보고 이곳의 그 생태를 볼 수 있는 거잖아요. 맹꽁이가 살고 있었고 또 바로 옆에 금화습지에는 금개구리 살았던 그 역사를 가족들이 다 볼 수 있는 뮤지컬로 만들었기 때문에 생태와 역사 두 가지를 동시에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뮤지컬이라고 생각합니다.
연습 열심히 하고 했더니 뽑혔어요.
전요? 모든 게 다 재밌어요. 무대 자체에서 활동을 하는 것 자체가 재밌어요.
좀 긴장되는데 몇 번 해보니까 재밌었어요.
오늘 이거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네.
어떤 게 특히 재밌었어요?
개그 보는 거요. 재밌었어요. 근데 조금 무섭기도 했어요. 그런데 많이 재밌었어요.
사실 삼례에 이렇게 뭐 개구리 맹꽁이 이야기를 알지 못했는데 와서 보니까 좋았고요. 또 이제 이렇게 어린이 친구들이 직접 여기에 뮤지컬에 출연한다는 얘기 듣고 와, 대단하다, 되게 잘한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선은 금개구리랑 맹꽁이가 잘 둘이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고 엄청 재미있게 봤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지역민들이 만들어가는 공연이 지역 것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외부에서 초청해서 공연하는 것들, 그런 것들은 거의 대부분이 소비재고 일회성으로 끝나는 공연들이 많아서 그런 아쉬움이 있는데, 지역민들이 스스로 참여하고 지역 이야기로 공연을 할 수 있는 이런 프로젝트가 지속적으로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친구들아, 재밌으니까 보러 와.
바깥을 돌아다니면 이동수단 중 하나인 공유 자전거를 쉽게 볼 수 있는데요. 송천동의 한 아파트에서도 공유 자전거를 운영하고 있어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공유 자전거 소식을 나원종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저는 지금 송천동 모 아파트 자전거 주차장에 나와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폐 자전거들이 이렇게 즐비하게 있는데요. 어느 아파트에서나 볼 수 있듯이 폐 자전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폐 자전거를 재활용해서 주민들이 관내 근처에 쉽게 다닐 수 있도록 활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공용자전거를 우리 이제 주민들께서 이제 많이 이용들 하고 계시는데 좀 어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자전거를 이용하고 다시 제자리에다 갖다 놓으셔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런 부분만 잘 지켜주신다면은 큰 어려움이 없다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무주 마을 뉴스 9월호 소식입니다. 무주읍부터 소식을 만나봅니다. 무주읍 서면 마을 앞 하천 쪽에서 몰래 쓰레기 소각을 하는 일이 있었는가 하면 지난 7월 중순까지는 당산대교 밑에 텐트가 하나둘 쳐지며 캠프장이 형성됐는데요. 고기를 굽고 남은 재와 남은 쓰레기 등을 하천에 버리는 일로 거주하는 주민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당산대교 밑에 흐르는 남대천은 무주의 소중한 젖줄인데 보호를 소홀히 하면 식수로도 사용할 수 없고 여러 불편한 일들을 감당해야 하는 일이 생길 수도 있다고 취재해 주셨는데요. 매년 돌아오는 휴가이지만 성숙된 시민의식을 조금 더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무주만의 농촌 관광 콘텐츠로 자리매김하기 위한 무주 마을로 가는 축제의 진행 협의를 진행했습니다. 무주군 마을 공동체 지원센터 지역 역량 강화팀은 무주 마을로 가는 축제의 준비 계획을 수립하는 과정에서 마을의 고유자원과 축제를 결합해 활용할 수 있는지, 차별화된 아이템을 부여할 수 있는지 고민들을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졌다고 하는데요. 센터에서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사업인 만큼 많은 아이디어들이 생겨나길 바라봅니다. 계속해서 무주군 마을 공동체 지원센터 소식입니다. 찾아가는 마을 동아리가 드디어 주민 여러분 곁으로 향합니다라는 혁신활동가팀의 기사입니다. 지난 2021년 8월 9일 무주군 마을 공동체 지원센터 세미나실에서 마을 주민 육성 지원 사업 워크숍을 진행했습니다. 마을 주민 육성 지원 사업 워크숍은 마을 동아리 활동을 지원하는 사업으로 주민과 교류하고 개개인의 삶을 높이며 마을 공동체 의식을 활성화하는 사업인데요. 마을별로 강사님과 마을 주민을 한자리에 모아 어떤 주제의 동아리로 운영할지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혁신활동가팀은 이 사업을 통해 동아리 활성화가 마을에 활력을 불어넣길 바라고 바쁜 시기에도 시간을 내어 관심을 가지고 참석해 주신 모든 분께 감사를 드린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무주 마을 뉴스 9월호 신문이었습니다. 방방곡곡 동네 뉴스에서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방송은 SK브로드밴드 전주방송 채널 1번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앵커 이혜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